시리즈 균형을 맞추고 있는 삼성라이온즈.
경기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 대 이. 그 결말이 무척 궁금합니다.
이제 대전으로 향하겠습니다. 결국 승부는 이곳 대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운명의 밤 끝까지 오게 된 삼성과 한화의 플레이오프 오 차전. 일 번 타자 김지찬, 이 번 김성윤, 삼 번 구자욱, 사 번 디아즈, 오 번 타자 김영웅. 아, 지난 경기에서 칠 이닝 동안 아, 대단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일 번 타자 손아섭, 이 번 리베라토, 그리고 삼 번 문현빈입니다. 사 번 타자 노시환, 오 번 채은성. 리그 사관왕 또 최동원상을 만장일치로 수상하게 된 김지찬과 칠 구 승부. 배트가 나갑니다. 그리고 일 루로 이렇게 첫 번째 아웃카운트. 스트라이크 투에서 이 타구는 내야를 오, 하주석이 잡아서 일 루!
어.
일 루 세이프! 일 루 세이프입니다. 구자욱의 내야 안타. 이후에 사 번 타자 디아즈 선수와 폰세의 승부가 펼쳐집니다. 최고의 투수와 최고 타자와의 대결. 디아즈가 잘 받아쳤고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구자욱은 이 루까지.
자, 이 사 이후에 지금 연속 안타를 지금 허용을 하고 있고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김영웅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예, 예. 선수가 등장하자 있는 김영웅입니다. 최고의 영웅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쓰리볼.
적어도 폰세는 오 이닝을 넘겨야 됩니다.
그렇죠. 높은 코스. 볼 네 개 연거푸 들어오면서 주자는 만루가 됩니다. 몬스터월을 넘겼던 김태훈입니다.
아, 저는 초구를 노릴 것 같은데요.
이사 주자는 만루. 초구 한번 스윙 나옵니다.
네, 노리네요.
이 구째 스윙.
네.
왜냐하면 적극적인 스윙을 하는 김태훈이기 때문에.
이사 주자는 만루. 다시 스윙. 그리고 일 루로 이렇게 잔루 만루. 삼성 라이온즈가 가장 좋은 기회를 일 회부터 맞이했습니다만 득점으로 연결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칠 구 승부. 잡아당긴 타구 이루수 옆을 스쳐 지나갑니다. 손아섭이 선두 타자 출루를 만들어냅니다. 풀카운트. 손아섭은 스타트. 볼넷이 됩니다.
자, 번트 자세.
번트 되네요.
삼 루 쪽으로 번트를 댑니다.
네.
그리고 일 루 아웃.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자,
사 번 타자 노시환. 투볼 투 스트라이크. 강민호는 다시 일어섭니다. 잡아당긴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선취점을 가져가는 한화이글스.
자 지금은 불리한 카운트에 시작을 해서 선취 타점을 만들어낸 노시환 선수가 정말 좋은 타격을 해줬고, 지금 강민호 포수가 요구한 게 더 높게 요구가 됐었, 돼야 되는데 스트라이크 존에 비슷하게 들어갔어요.
일 사 삼 루와 일 루 기회에서
부담감을 안 느낄 수가 없고요.
그렇죠.
원투에서 걷어 올렸습니다. 좌측 좌익수가 앞으로 달려 나옵니다.
자, 좀 짧긴 한데요.
좌익수 잡았고 리베라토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어, 승부가 가요.
홈으로 들어오는군요.
아하.
이렇게 추가점. 스코어는 이 대 영. 한화이글스가 일 회부터 두 점을 앞서면서 시작합니다.
자, 저는 맞는 순간 타구가 먹혔고 비거리가 굉장히 짧았는데, 아, 이거는 확실히 이제 어깨가 강하지 않다 보니까 리베라토 선수가 과감하게 들어왔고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세 경기 동안 무안타입니다. 이재현 선수 우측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깊숙한 타구 워닝 트랙, 워닝 트랙 점프!
어!
잡지 못했어요.
어!
잡지 못합니다. 이재현이 타구를 보면서 자, 이 루까지 도착합니다.
자, 지금은 지금 상황은 김태연 선수의 수비 미스로 봐도 됩니다. 미리 가서 기다려야 되는데 타구를 보면서 쫓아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펜스를 의식하면서
강민호가 우측으로 툭 밀었습니다. 우측 깊숙한 타구 쫓아갑니다. 우측! 우측 잡았어요. 그리고 이재현은 이재현은 삼 루까지 삼 루에 도착.
네.
일 사 삼 루 스윙 삼진! 노볼 투 스트라이크. 계속되는 이 사 삼 루의 찬스 놓쳤어요. 공 빠졌습니다.
어, 들어옵니다.
공 빠졌습니다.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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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홈에서 세이프! 이렇게 한 점을 만회하게 되는 삼성라이온즈.
야. 자, 한화 쪽에서는 비디오 판독 요청을 지금 한 걸로 보여지고요.
자, 폰세는 태그가 안 된 걸 본인이 알았어요.
하지 말라고 그러네요. 네. 자, 지금은 볼은 먼저 왔는데 태그가 안 됐어요.
태그 자체가 예.
삼성 라이온즈가 다시 추격하면서 이 대 일의 스코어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김지찬 선수의 리, 리드 폭과 움직임은 제가 봤을 때는 언제든지 이 루 시도를 할 수 있다.
그럼요. 예.
삼 구째.
어, 갑니다.
어, 자, 홈으로 뿌렸어요. 예.
자, 그대로 갔으면 살았는데 가다가 본인이 뭔가 이상했는지 다시 돌아왔어요.
그렇습니다.
어, 아깝죠.
예.
김지찬 선수는.
김지찬 선수가 움직일 수 있는 카운트입니다. 어, 걸렸어요.
자, 일 루 쪽 이렇게 견제로 아웃이 되는군요.
걸렸어요.
하지만 삼성라이온즈 한화의 수비에서의 흔들림을 틈타서 한 점을 만회합니다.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최원태 이 회를 삼자 범퇴 이닝으로 깔끔하게 막아냅니다. 사 구째 이 타구는 좌측에 안타가 되는군요. 선두 타자 김성윤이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무사 일루 구자욱 스윙 삼진!
로케이션을 반대로 가져가서 성공을 거두는 장면입니다.
이 타구 투수 강타!
오!
폰세가 이제 공을 찾았어요. 일 루 아웃!
오!
이렇게 투아웃. 그리고 폰세의 상태.
어.
어, 디아즈 선수와 아, 디아즈 선수가 이렇게 포옹을 하고 들어가는군요.
어,
몸에 맞은 걸로 보여지는데 와, 이거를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어, 일단 투수로 있는데 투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의지를 불태울 것 같긴 한데 확실한 체크가 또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자, 자동 보이 볼넷을 내보냅니다.
동시에. 어,
이렇게 지금 이제 폰세 선수의 작은 이 미소는 어찌 보면 이제 자존심 문제도 있었는데, 아, 지금 팀의 결정에 흔쾌히 수락을 합니다.
가장 무서운 타자를 자동 보이사구, 그리고 타석에는 육 번 김태훈. 자, 땅볼이 됩니다. 마스크를 던지면서 최재훈이 일 루에 이렇게 쓰리아웃. 잔루 이 루와 일 루를 남기는 삼성라이온즈 이 대 일의 스코어 그대로 갑니다. 첫 타석은 희생번트였던 문현빈. 툭 밀었어요.
어.
좌측에 좌측에 깊숙한 타구. 문현빈이 이 루까지 질주를 시작합니다. 문현빈 이 루에 도착. 오늘도 장타를 신고하고 있는 이글스의 문현빈. 일 사 이후에 한화 이글스가 다시 기회. 이 구 타격 센터 쪽 앞에 떨어지는 안타. 문현빈 스타트가 늦었고 삼 루까지 도착.
보냈던 한화와는 달리 문현빈 노시환 뜨거움에도 불구하고 지금 정면 승부를 했고요. 노시환은 기대대로 지금
일 사 삼 루와 일 루 타석에는 이제 주장 채은성 선수입니다. 이 구 다시 외야 쪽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우측 깊숙합니다. 우측 깊숙해요. 떨어집니다. 담장 맞았어요. 자, 문현빈은 홈으로, 그리고 노시환은 삼 루에서 어, 공 바로 빠졌어요.
어.
노시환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채은성 삼 루까지.
이렇게 두 점을 더 올리는 한화이글스! 캡틴 채은성이 팀을 잠실로 이끌고자 합니다.
자, 지금 타구는 채은성 선수가 지금 워낙 지금 잘 맞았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의 외야수와 내야진을 릴레이하는 과정에서 볼이 빠지면서 한화가 지금 한 베이스 그리고 한 득점을 더 만들어냈습니다. 채은성 선수가 장타 이후에 릴레이 과정에서 볼이 빠지면서 지금 한 베이스를 더 얻어냈고요.
그렇죠. 네.
일 사 삼 루 이제는 하주석 삼 구째 이 타구 라인 드라이브 아웃이에요.
뭔가 지금 비친 느낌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요.
배트 부러졌고 유격수 기민하게 이동하면서 원바운드 놓쳤어요.
아,
놓쳤어요. 주자 한 명 더 들어옵니다. 채은성이 홈을 밟으면서 한 점 추가하는 한화이글스. 스코어는 오 대 일 넉 점 차가 됩니다.
물론 이재현 선수의 송구가 짧아서 좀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지금 정도의 송구면은 디아즈 선수가 커버를 해주면 어떨까.
심우준 배트 컨트롤하면서 빠른 발인데요. 김영웅 일 루. 최영 코치가 악수를 건넸고 최원태 고개를 숙이면서
네. 그렇죠.
자, 최근 두 경기에서 최고의 가을 활약을 보여줬던 최원태, 여기서 삼성 팬들의 박수를 받으면서 박진만 감독의 박수를 받으면서 내려갑니다. 이승민 선수입니다. 일 차전에서 플레이오프는 나왔었고요.
오늘 첫 타석에 안타를 쳐냈습니다.
그리고 우중간 쪽으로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 우중간 깊숙한 타구인데요. 잡아냅니다.
아,
김지찬
야, 타구를 지금 세 시 방향으로 놓고 쫓아갔기 때문에 마지막에 핸들링이 나온 겁니다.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주네요.
원투. 자, 구자욱 일 루로 이렇게 아웃됩니다. 배트를 냈고 미트에 맞고 튀었고 풀카운트 스윙 삼진! 아홉 번째 탈삼진. 코디 폰세 포효하면서 팀에게 파이팅을 불어넣었습니다. 오 이닝을 책임진 폰세입니다. 오 회 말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신경을 좀 써야 될 그런 시점인 것 같네요.
우측으로 부드럽게 타구를 날렸어요.
어,
우측 몬스터월을 맞고 떨어집니다. 문현빈은 일 루에서 멈춥니다.
어, 네.
어, 자 여기서 아, 다시 돌아가요. 양창섭 선수 원볼 투 스트라이크.
우측으로 우중간으로 우중간으로 깊숙한 타구입니다. 쫓아갑니다. 우측 우측 아, 잡지 못했어요. 잡지 못합니다. 문현빈의 타구를 보면서 노시환의 이 루타. 오늘 삼 안타 경기.
잘 따라 붙었지만 이게 처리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러네요. 예.
예.
삼 루와 이 루. 캡틴 채은성 우중간으로 타구 날려 보냅니다. 이렇게 문현빈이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노시환도 노시환 들어왔어요. 두 점을 더, 두 점을 더 추가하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자, 이알 오픈 때 껴 있었지만 정말 중요한 경기에 정말 비중이 있는 안타를 칩니다.
이렇게 두 점을 더 추가하는 적시타.
노시환 선수의 베이스 러닝도 굉장히 영리했고요.
어, 여섯 점 차. 여기서 이제 와이스
편한 느낌으로 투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배트 나갑니다. 삼진 아웃.
포스트 시즌 치르잖아요. 정말 힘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툭 밀어쳤고 우측으로 깊숙한 타구인데요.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원바운드로 담장 때립니다. 자, 이재현 타구를 바라보면서 일 루에 복귀.
자, 월에 어,
박민호 좌중간으로 날려보냈습니다. 좌중간 중견수가 리베라토가 처리하는군요. 이제 박병호 선수가 대타로 들어와서 아웃이 됐었고요. 육 회에 올라온 와이스가 육 회를 잘 막아냅니다. 이제 배찬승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야구 관계자들한테 혹평이 이어졌었죠.
삼 루 쪽 땅볼 김영 글러브 맞고 튀었어요. 다시 잡았습니다만 심우준은 벌써 도착. 부상을 당한 동료들의 등번호를 모자에 새기고 있는 배찬승인데 손아섭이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합니다. 대기 타석의 문현빈 유리한 카운트. 몸쪽 빠지면서 볼넷. 무사만루. 어, 많이 벗어납니다.
네. 아, 이게 힘이 들어가니까
결국 마운드에서 내려가는 배찬승 선수입니다. 정말 눈부신 활약을 이번 가을에 보여주고 있는 풀카운트. 아, 많이 빠지는군요. 밀어내기 볼넷. 한 점이 더 들어옵니다. 스코어는 팔 대 일, 일곱 점 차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실책으로 시작돼서 삼 연속 볼넷. 한 점을 더 가져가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이번 가을 두 개의 홈런 노시환. 풀카운트.
어,
털렸어요. 루킹 삼진.
그러니까 지금 이 공이 이호성 선수의 대표 공이거든요.
다타점 경기를 치르고 있는 채은성. 초구 공략. 삼 유간 이제 삼 루수 이 루에 아웃 일 루 더블 플레이.
어,
오늘도 이호성은 빛나고 있습니다.
빠른 템포로 투구를 이어가는 와이스. 다시 하주석 쪽으로 껑충 뛰면서 김지찬 일 루에 도착.
어,
일 사 이후에 주자가 나가는 삼성라이온즈.
아, 건실한 수비를 했던 이제 하주석 선수였기 때문에.
그리고 삼성의 타순이 이제 중심 타선으로 갑니다. 좌측에 좌측에 안타예요. 실책 이후에 안타로 기회를 잡고 있는 삼성라이온즈. 자, 땅볼이 됐고 일 루에 아웃됩니다. 이렇게 이 사 삼 루와 이 루로 바뀝니다. 이 사 삼 루와 이 루 추격 기회 삼성. 높이 아주 높이 솟구칩니다. 좌익수 쓰리아웃. 에이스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라이언 와이스. 높이 리베라토가 뛰어오고 있습니다.
어우.
자, 놓쳤어요. 잡지 못했어요. 잡지 못합니다. 김영웅이 이 루까지. 외야 수비에서 계속해서 허점을 노출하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지금 배트 이끌어냈고 공 뒤로 빠집니다. 이 루에 있던 김영웅은 삼 루까지. 와이스 상대 홈런이 있었던 이성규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자, 이재현 선수의 분위기를 바꿀 만한 네.
우중간 우익수가 콜을 합니다. 잡았고 삼 루 주자 김영웅이 태그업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을 추격하고 있는 삼성라이온즈. 스코어는 팔 대 이가 됩니다.
자, 오늘 매타석 어, 생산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김재윤 선수도 이번 가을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에 한국 시리즈 기록은 없습니다. 풀카운트. 빠른 타구 내야를 관통합니다. 오늘 리드오프로서 삼 출루 경기. 자, 일 루에는 황영묵 선수가 두 번의 볼넷 출루. 리베라토 땅볼이 됐고 디아즈가 잡아서 이 루 먼저, 그리고 일 루 세이프입니다. 오늘 폭발하고 있는 한화의 중심 타선. 투투 우측으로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 우측 우측 갑니다. 넘어갑니다. 가장 단단한 독수리의 날개 문현빈, 이 선수가 팀을 잠실로 이끌고자 합니다. 문현빈의 투런, 스코어는 십 대 이까지 벌어집니다.
자, 지금 홈런은 뭐 쐐기포로 봐야 될 것 같고 오늘은 그야말로 한화 클린업에 막강한 화력을 보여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노시환의 타구도 외야 쪽으로 중견수 쫓아갑니다.
어우.
어! 잡지 못했어요.
어.
잡지 못합니다. 노시환 삼 루까지 타구를 바라보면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오늘 채은성 선수의 어떤 기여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어, 빗맞았고 중견수 쪽으로 가는 안타입니다. 노시환은 천천히 홈으로 들어옵니다. 열한 번째 득점을 올리고 있는 한화이글스.
자, 채은성 선수는 오늘 오 타점 경기를 하고 있네요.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는 한화의 주장 채은성.
박수를 좀 쳐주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땅볼이 됩니다. 노시환이 전진, 천천히 일 루에 경기 종료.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독수리가 잠실을 향해 날아오릅니다. 십구 년 만에 한화 이글스가 한국 시리즈에 진출합니다.
자, 김경문 감독 계획대로 두 외국인 투수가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지었다는 점 꽤 의미가 있고요. 클린업 타순의 폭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폰세 선수가 강습 타구를 몸에 맞으면서도 본인의 자리를 꿋꿋하게 지켜주면서 선수들한테 좋은 메시지를 준 것 같고 어, 삼성 선수들 뭐 경기는 내줬지만 어, 마땅히 박수를 받아야 마땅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좋은 경기력이었어요.
네.
네.
이천이십오 년에 삼성 라이온즈가 보여준 아름다운 모습들은 아주 아주 오래 기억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승자 한화이글스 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입니다.